한글화는 제가 적용을 한 상태고요. 이제 아직까지는 이제 뭐 약간 이런 interaction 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press F to select mission 뭐 이런 거는 지금 번역이 안 된 상태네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Loadout도 마찬가지고 Change Appearance 요 섹션도 마찬가지고요. Customize Weapon 뭐 좀 여기도 다 아직은 한글화가 안 됐어요. 일단은 살펴보죠. 보시면 이제 뭐 주무기, 보조무기, 특수장비, 장비, 뭐 투척무기, 전술장비 요런 거는 뭐 한글화가 됐어요. 일단은 뭐 제가 이제 혼자 했을 때 이제 AI들 select하는 뭐 이런 알파, 베타, 찰리, 델타 뭐 이런 거는 다 번역이 됐고요. 주무기 섹션에서 한번 들어가 보죠. 다만 이제 총기 설명은 지금 한글화가 안 돼 있어요. 다만 제가 봤을 때 좀 헷갈리긴 하는데 이게 그 라이센스 관련해서도 좀 이슈가 있다 해서 뭔가 수정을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름이 바뀐 건지 아니면 총기가 추가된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 추가된 거는 이거 R7 launcher 고 MK1 carbine, MK6 이거 16, 그 SLR 47 이렇게 해서 총기가 추가가 됐네요. 기관단총은 뭐 그대로고 shotgun도 그대로입니다. 요거는 또 <laughs> 요거는 한글로 됐고 요것도 M4 슈퍼 90 뭐 이런 식으로 한글이 일단 써지긴 했네요. 아직 알파 단계니까 뭐 아직 다 덮어 쓰진 않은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정확한 건 뭐 어떻게 된 건지. 보조무기도 뭐 새로 생긴 건 없고 뭐 여기도 총기 설명은 한글화가 안 돼 있네요. 특수장비, 뭐 mirror gun, Breaching shotgun. Breaching shotgun도 설명이 안 돼 있고, 근데 뭐 요런 도구류들, 방패, 램 요런 거 뭐 똑똑 지나갈게요 라고 영어로 돼 있었나 봐요. 원래 저도 좀 게임할 때 디테일하게 안 봐서 뭐 정확하진 않은데 뭐 이런 식으로 번역이 돼 있고요. 장비, 방탄복 이런 거 다 설명이 돼 있고요. 한글로. 머리 장신구 다 설명이 돼 있고요. 투척무기도 뭐 기본적으로는 뭐 한글로 다시 다 번역이 돼 있어요. 폭약, C2, door hatch, 뭐 pepper spray지 이게 이런 거 다 번역이 돼 있습니다.
놀라운 게 드디어 이제 제가 보입니다. 원래 여기가 뿌옇게 돼 있어서 제가 알기로는 이제 안 보였거든요. 이게 제가 이렇게 앞에 지나가도 제가 지나가는 게 안 보였는데 보여요. 이런 거 다 그대로 보이고요. 이런 식으로 다 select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커스터마이징 뭐 다 이런 거 한글로 돼 있고요. 요거는 뭐 이미지가 없나 봐요, 아직도. 이거는 수정이 안 돼 있고요. 언더배럴 뭐 다 돼 있고, 뭐 아쉬운 게 개인적으로는 좀 뭐 이런 부착물에 대한 설명과 뭔가 이제 요거를 선택을 했을 때 뭔가 총기 능력치에서 달라지는 뭐 그런 부분 같은 설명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것도 한글로 돼 있고요. 한번 hideout을 한번 싹 돌아볼게요. 이건 뭐 hideout이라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한번 돌아볼게요. 이 기지를. 실내 흡연하고 있고요. 딱 이게 막장 세계관인 거를 인증을 하고 있죠. 인상부터 벌써 아, 이 새끼는 부패했다, 이런 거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확 그냥 싸서 그냥 떨구고 싶네요, 담배를. 아저씨 계속 한결같은 자세로 이제 눈을 뜬 건지 안 뜬 건지 뭐 알 수가 없어요. <laughs> 하여튼 뭐 만사 귀찮아 보입니다. 아, 씨발. 아, 정년은 언제냐. 야, 연금 받을 때까지 이제 저기 뭐야, 한 6개월 남았다. 정년까지 건들지 마라. 이런 느낌이죠. 저니 뭐 약간 좀 이 사람들도 <laughs> 한결같이 앉아있네요. 이렇게 사기가 떨어진 이 모습. 뭔가 윗선의 그런 것 때문에 이 사람들도 뭔가 의욕이 없어 보이죠. 아, 씨발. 열심히 한번 하려고 이제 공무원 했는데 좆됐죠. 이제 이 사람들도 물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상황판도 한글화가 됐네요. 보니까 뭐 로스에노스 뭐 원래 영문에 있던 것들 뭐 그대로 이제 한글로 번역을 해놨어요. 미션 선택 뭐 이런 거 한글로 돼 있고요. 저 폰트가 조금 아쉽네요. 아직 뭐 알파 단계니까 뭐 나중에 뭐 다듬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런 거 잘리죠. 잘리는 부분 아쉽고, 싸게 사세요. 두 번 사세요. <laughs> 그렇고요. 이런 식으로 다 돼 있고. 자, 기본적으로 지금 원래 barricade suspect 요 situation이요? Barricade situation이요? 하여튼 뭐 요것만 있었는데 지금 raid가 생겼어요. 이제 제가 한글로 지금 번역을 해놔서 이제 기습으로 돼 있는데 요 부분이 생겼어요. 파트가. 일단 기존의 바리케이트 요걸 한번 해볼게요.
Copy. Coming to you.
들어왔습니다. 뒤쪽으로 map이 생겼어요. 보니까 지금 여기가 메인 지역이죠. 지금 기존의 저택이라 하면 지금 시작 지점 뒤를 보면 언덕 아래에 새로운 지역이 새로 생겼어요. 저희 대원들도 한글로 다 나오는데 얘는 영어네. 얘는 <laughs> 영어 그대로 나오고요. 일단은 뭐 조금씩 지금 이격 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map이 생겼어요. 지금 map이 생겼습니다. 그 루트가 새로 생긴 것 같아요. 문이 열려있고, 뭐 여기 다 하셨던 분들은 어딘지 아실 거예요. 지금 지하로 들어가는 곳 있고 그 위로 가는 길 있고, 여기가 지금 열려 있어요. map이 새로 생겼어요. 길이 하나 생겼네요. 이쪽으로.
TOC to high ground.
이게 혈흔 효과가
Copy, entry team. Notifying trailers.
이렇게 진했었나요? 굉장히 제가 못 보던 혈흔 효과 같은데 이렇게 좀 고어한 게 좀 강화가 된 것 같아요. 뭐 정확하진 않습니다. 저도 가물가물하네요. 또 오랜만에 하니까. 뭐 요런 부분에 object가 좀 생겼네요.
Copy that. It's locked.
제가 못 보던 것 같은데 object가 좀 생겼어요.
How do we proceed?
이쪽 부분에. 뭐 요런 뭐 이렇게 바닥에 널브러진 거나 뭐 요런 부분 없었죠. 요런 게 좀 강화가 됐어요. 텍스처들이.
Stay on me.
Help us, please!
Police, hands up!
여기도 방 안에 뭐 이런 것들 다 좀 강화가 됐죠, 텍스처가.
Down on your knees. Put your hands up.
Fuck, I'm complying.
다음에는 이제 뒤틀린 신경 미션에서 기습이 새로 생겼죠. Raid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야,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야, 여기서 다 뵀습니다.
호구입니다.
그 뭐지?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아, 호구가 두 분이나 있네.
<laughs>
좀 약간 비어있는 것 같던데 저 윗집이 저기예요.
예, 맞아요, 맞아요.
원래 미션 하던데.
저기.
예. 여기가 지금 맵이 좀 넓어졌더라고요.
아, 씨.
가보시죠. 저 비살상 무기 잘못 들고 왔어요.
어, 아, 아, <laughs>
저 권총이 있으니까 가보시죠. Let's go. 안에 조심. 플래시 깔게요. 따주시면.
안에 있어요?
문 열어줘!
Down on your knees. Hands up. Do it now. Put your hands up. Hands up above your head. Hands up above your head.
Weapon bagged and held for evidence.
Oh, fuck me.
We got a suspect here ready for trailers.
TOC reporting. Copy, entry team. Notifying trailers.
오케이. 그 방금 여기에 <clears throat> 그 증거 수집품 있었고요, 여기.
여기 선반에 있었나요?
네네네, 거기.
카운터에? 오케이, 확인.
아, 여기 길이 있고, 절로도 갈 수 있고, 어디로 갈까요?
지금 보니까 이게 약간 아까 그 바리케이트 원래 하던 데랑 맵은 통합이 된 것 같은데 저쪽으로 가는 길목이 아마 막혀 있을 거예요.
네네. 아, 일로 이렇게 가는 데가요?
예, 올라가더라도 저기 차로 이렇게 막아놔가지고 저기로 들어갈 수가 없게 돼 있더라고.
아, 예.
그럼 여기도 한번 가볼까요? 여기도 뭐 있는 것 같은데?
네.
아, 여길 요렇게 옆으로 해놨네. 뭐야.
어, 뭐야, 쏜다. 아니, 이게 너무 넓어가지고 뭐.
들어갈 수 있네? 아, 죄송합니다.
아, 들어갈 수 있네? <laughs> 아, 아니.
까람. 들어갈 수 있네?
근데 뭐야, 저기도 뭐 길이 있는데? 아, 저거는 그냥 저건가? 저기 뭐 길이 있는데?
뭐냐, 이거? 맵이 엄청 넓어졌네? 이게 제가 알기로는 바리케이트를 하면 여기가 막혀있던 걸로 제가 기억해요. 여기가. 못 지나가게.
아, 원래 여기가.
예. 아까도 전판에 해봤는데 한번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보시죠.
저긴 뭐지? 저거는 갈 수 있는 건가?
맵 존나 넓어졌네.
아, 안 되네, 안 되네. 아.
아, 막혀있네. 갈 순 없네요. 이렇게. 투명벽.
여기까지는 자연스럽게 그거구만.
예. 아, 이거 빡센데 이러면?
어이, 뭐야, 이거.
개빡세네.
어, 뭐야, 이거. 좀 판정이 애매한데, 잠깐만. 위로, 이 킥이 아까 떴는데, 어, 떴다. 아, 이게 이렇게 해서, 아, 일로.
아, 여기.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생겼더라고. 아니, 그럼 여기도 털고 저 밑에도 털어야 하는 거.
We're not armed.
뭐야?
Please help us.
오, 씨발 깜짝이야.
어, 뭐야, 이거 안에 보여.
오, 뭐야? 쏜다, 쏜다.
아, 이거 안에 이제 보이네, 여기. 이게 쓸 수 있네.
깔게요.
Move. Move!
Police, hands up! Police, hands up! Drop the weapon now! Get on the ground.
야, 이제 거기까지 안 들어가도 되네.
Hands up now. Drop to your knees.
그냥 여기서 쏘면 되네.
까름. 이게 바리케이트 할 때는 바리케이트가 있었거든요?
아, 여기 막혀있잖아, 여기.
예, 이게 object를 없애버렸네. 그러니까 저도 이거 패치 되고서 해봤거든요.
이거, 아, 예.
여기 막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raid로 도니까 여기 뚫려 있네. 어휴, 골로 갈 뻔.
이거, 이제 spawn kill이 일로 오겠네, 그러면.
예.
올라다가 여기서 쏘겠네.
그런 거 같네. 근데 골로 갈 뻔했네.
그리고 그 와중에 여기도 보여요.
여기도 열려있네. 여기 원래 안 보였는데. 여기 안 보였거든요, 아까 할 때는. 아, 이게 어려워졌네, 확실히.
아,
많이 어려워졌네. 난이도가 좀 올라가긴 했네요, 여기가.
또 내부는 똑같은데, 그 전체적인 조명이 바뀌었네요. 이 조명이.
예, 많이 어두워졌어요. 어둡고,
그리고 원래 여기에 수집품 있었는데 없고.
예, 조금씩 바꿔놨네.
그리고 아까 보니까 아까 알았는데 그 섬광이 원래 10개잖아요.
네, 지금 4개인가 2개밖에 없더라고요.
어, 예, 바뀌었더라고요, 여기.
용의자 하나 있었어요. 정면에. 킥하면 그냥 골로 갈 것 같은데. 아, C4 있으시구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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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와, 오케이, 오케이.
뒤졌어요.
We've got a dead suspect here.
TOC to entry team.
Hands up! Get on the ground now!
Roger. Trailers inbound.
Stay quiet.
This isn't good.
Don't worry, everything will be fine.
아, 이거 좀 정리해서 유튜브 좀 올릴까 했는데 이거 너무 좀
This is TOC. Great work, entry team.
여긴 아까 우리가 저거 했고,
Keep it up.
애매하네.
와, 오케이. 이렇게 여기 이렇게 써서.
아, 여기가 이 방이구나.
Suspect killed.
This is TOC. Roger. Trailers inbound.
이 방이구나, 이 방. 뭐야?
뭔데, 밖에 있는데?
밖에. 뭐야. 죽었어요? 죽었어요, 선생님?
Drop it now!
어이, 뭐야?
TOC to entry.
여기도 새로 생겼네. 이것도 새로 생긴 게 아니라 또 맵이 확장된 거겠죠, 이게?
예, 여기 또 바뀌었네. 아, 아니요. 여기는 원래 있어요.
아, 원래 있는 부분이에요, 여기가?
원래 있는데요. 여기 원래 있는데 이제 조명이 바뀌었어요, 근데.
카피.
아마 원래는 그 항구도 모드가 몇 개 있던데 그 중에 하나거든요.
확인. 제가 그리고 2개 있었는데 지금 4개 됐더라고요, 모두가.
예, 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카피. 여긴 또 번역이 안 돼 있네요. 번역이 약간 중구난방이네. 지금 약간 알파 버전이다 보니까.
Roger that. On my way to disable it now.
한글화 되긴 했는데요, 배트님. 그러니까 이게 좀 완벽하지가 않아요. 타르코프처럼. 그러니까 이 게임 자체가 아직 정식 발매된 게 아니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궁금한 게 그 mod 안 끼셨죠?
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 mod 안 끼셨죠? 그 스킨?
뭐 그런 거 없어요, 저는.
그거 뭐 하면 안 된다고 들었는데.
네, 저는 순수 호구 유저라서.
순수하게 이제 보이드 엔터랙티브가 제공한 콘텐츠만 즐깁니다.
아, 좋구요.
예, 좋아요.
드럼통이 여기 있는 거 봐서 여기도 폭탄이 하나 있을 수 있고. 이 폭탄 위치가 랜덤이다 보니까
확인.
여기 하나 있을 수 있고.
근데 애들이 좀 미쳐 날뛰는 좀 그런 건 조금 없어진 것 같네요. 제 생각에. 그러니까 난이도가 좀 낮아진 것 같은데, 그나마.
예, 원래 폭탄이 그건 없어요.
여기 저는 새롭지, 여기가? <laughs> 게임 많이 안 해서 그런가, 이거를?
예, 그 모드를 안 해보셨나 보네요. 그 다른 거를 다른 난이도를 안 해보셨나 보네. 아, 여기 드럼통은 원래 있는 거예요. 이건 아니고.
확인. 쏘면 터지나요, 저거?
잠깐만, 2층 아니요. 어떤 거요?
드럼통? 어, 소리 들렸어요?
여기 있어요.
잠깐. 인질 하나 엎드려 있고. 나머지 안 보임? 어두워서.
Hands up! Contact in custody. Suspect in custody. Ready when you are.
없어.
TOC to element.
아, 게임하고 싶어진대. 아, 배투님 게임 하십시오.
Roger, entry team. Great work.
<laughs>
Keep going.
일단 보이는 거 없어요.
확인.
아, 이거 안 된다.
컷. 하나 더. 둘 있어, 둘. 저 치료?
Let me see your hand.
Police, hands up! Get down! I want to see hands.
Drop your weapon.
Have a bit of this.
오, 존나 빡세.